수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뚝심과 고집으로 지켜낸 맛이 있습니다. 이름하여 전설의 맛. 오늘 전설의 맛을 찾은 곳은 서울시 노원구. 이곳에 아는 사람들만 안다는 맛집이 있다는데요. 추적추적 비가 오는 날에는 유독 더 많은 사람들이 찾는다는 이곳. 때이른 점심시간인데도 북적북적 한번 찾았다면 평생 단골된다는데요.
몇 년 단골이세요? 몇십 년 됐다, 몇십 년.
너네 어릴 때다.
아, 15년으로 하자, 15년으로. 정확히.
아니야. 아니야, 20에서 30년 된 것 같아.
이 동네 이사 오면서부터 누가 친구가 좋다고 해서 왔는데 괜찮아서 한 18년? 17년? 2004년부터 왔으니까요.
도대체 무슨 음식이길래 그렇게 푹 빠졌대요?
사장님, 저희 오부 하나 주세요.
오부 하나 주세요.
이건 또 무슨 말이래요? 오부라고쇼? 도대체 오부가 뭐길래 다들 오부 오부 하시는지. 그러더니 의문의 메뉴 등장?
오징어 부추전이라고 해서
지금까지 이런 전은 없었다. 밀가루는 그저 수북히 쌓인 부추와 어마어마한 양의 오징어를 하나로 만들기 위한 수단일 뿐.
와, 부추보다 오징어가 많은 것 같죠?
전설의 손끝에서 탄생하는 오징어 듬뿍 넣은 오징어 부추 전전.
와, 이야. 우와. 진짜 많다, 오징어. <gasps> 어머.
오징어와 부추에 가려 밀가루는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푸짐한 오징어 부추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해가 쨍쨍 내리쬐도 바삭하고 담백한 이 맛에 빠지면 출구 없음.
밀가루가 적고 대신에 오징어랑 부추가 정말 많이 들어가서 이게 약간 해산물과 이 부추의 식감이랑 너무 더 잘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거는 에피타이저고요.
예?
메인은 따로 있어요.
뭐가 메인이에요?
잠시만요. 이건 순한 거. 맛있게 드십시오.
수제비.
들깨수제비래.
들깨. 어.
그리고 숨은 고수의 손맛이 담긴 진짜 메뉴 수제비.
이야.
고소한 들깨 풍미 걸쭉하게 담아낸 들깨 수제비부터 바지락 듬뿍 넣고 시원하게 끓여내 더운 여름에도 시원하다 소리 절로 나오는 맑은 수제비.
아, 좋다, 좋다.
여름에 뚝배기 음식이 웬 말이냐고 하면 우선 여름철 달아난 입맛 돌아오게 만든다는 특별한 맛이 있다는데요. 남녀노소 모두의 취향 저격. 하지만 수제비 중에서도 진짜는 따로 있었으니
얼큰 나왔어요.
아, 이거죠.
수제비 나왔습니다.
<laughs> 예.
진짜 맛있겠다. 미친 거 아니야?
무조건 이겁니다, 저는.
담백한 수제비 반죽을 얼큰하게 적셔주는 빨간맛 궁금해 허니 먹으면 먹을수록 자꾸 생각난다는데요.
땀 빼야 돼요.
빨개야죠.
덥고 습한 여름에도 수제비 뚝배기 한 그릇이면 사라진 입맛 단번에 돌아온답니다.
네.
동네 사람들이 사랑하는 맛집, 보기만 해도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은 이 음식으로 말할 것 같으면 30년 전통 얼큰 수제비.
쫄깃쫄깃한 반죽에 한 번, 얼큰한 국물에 두 번 반하는 맛. 입에 넣는 순간 감각세포가 살아나는 것은 물론 맛을 보면 얼굴에 웃음이 번지는 맛이라는데요.
맛있어요.
아우 좋다. 날씨가 꾸물꾸물하니까 수제비가 생각나더라고요. 이열치열이죠. 요즘 봐 더운 날씨에 이렇게 뜨거운 거 먹으면 몸에 기운도 생기고 기분이 확 up돼요.
더운 날, 비 오는 날 다 좋죠.
게다가 많이 먹는 손님들을 생각해 가성비 최고의 메뉴도 있었으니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원래도 양이 많은데 1,000원만 내면 더 많이 먹을 수 있더라고요.
예? 1,000원만 더 내면요?
단돈 1,000원만 추가하면 수제비 양이 2배.
세상에.
둘이 먹어도 될 정도의 양에 보기만 해도 배가 부를 지경.
오. <gasps>
무조건 1,000원 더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푸짐한 양에 반한 것은 꼬마 손님도 마찬가지.
당연하죠.
어머, 너 먹을 줄 안다.
안 매울까?
이 수제비 한번 맛보면 눈이 땡그래지고 감탄사가 절로 나온다는데요.
일반 밀가루 맛이 아니라 굉장히 감자떡 먹는 것처럼 되게 찰진 반죽이어서 먹었을 때 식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하나도 아니고 두 가지라고요? 비법은 바로 이 수제비 반죽에 있다는데 같은 듯 다른 듯 뭐가 다른 거래요?
색깔이 살짝 달라요?
소화가 잘 돼요.
<laughs>
밀가루에 뭘 넣었나? 소화 잘 되는 거?
손님들 극찬하는 반죽의 비법은 무엇일지 사장님을 만나봐야겠습니다. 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수제비 장사 30년 된 성홍순입니다.
오늘의 주인장입니다.
어우, 젊으시다.
손님들이 극찬한 수제비 반죽, 과연 그 비법은 무엇일지 불이 나게 여쭤봤는데요. 그런데 반죽이 한 가지가 아닌 두 가지? 오, 이렇게 보니 조금 다른 반죽 같긴 한데 비법 스멜이 납니다. 그러더니 뭔가 꺼내는 주인장.
한번 맞춰보세요, 뭔가.
오잉? 이 초록색 가루의 정체는?
이거 뭐예요?
이거
비법을 알아내기 위해 맛탐정 PD 요리 보고 저리 보고 꼼꼼히 살펴보는데 냄새가 난다 나.
이거 약간 냄새가
깨?
어?
나는데요?
네.
피래요.
네, 한번 먹어봐도 돼요?
먹어보세요.
우리의 맛탐정 PD 신중하게 맛을 보는데
혹시 뭐 쑥이나 쑥, 깻잎?
어?
이게 차로도 많이 먹고 몸에 좋은 거잖아요.
네.
녹차?
네.
이거 쑥이죠?
이야, 잠깐만요.
쑥, 오!
진짜로?
밀가루의 잡내를 잡기 위해 쑥을 넣는다는 전설 사장님.
어머, 나 오늘.
주부구단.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라고요. 간 다시마까지 넣어 반죽을 해야 진짜.
세상에.
내가 장사를 해야 되겠다 싶었을 적에 그런 걸 연구를 했죠.
어머.
다시마하고 쑥하고 이거 같이 만나면은 밀 냄새도 안 나고 소화에도 좋고 또 변비 있는 사람이나 그런 사람들한테도 좋고.
좀 먹어야겠다.
밀가루 음식은 소화가 안 된다는 편견을 깨기 위해 3년 동안 반죽 연구에 노력을 기울였다는 전설. 수제비 한 그릇의 맛을 완성하기 위해 오랫동안 연구와 실패를 거듭했다는 주인장. 이렇게 쑥과 다시마를 넣고 1시간가량 반죽을 한 뒤에 여름엔 4시간, 겨울엔 꼬박 하루 동안 숙성을 시켜주어야 이렇게 쫀득해진답니다.
쑥떡이 맛있듯이.
이것이 바로 차이나는 반죽 클래스.
그러네요.
이것도 맛있겠네요.
어머, 쫀득거리는 거 보세요.
이렇게 반죽이 완성된 것 같은데? 근데 가만 가만, 아까 반죽이 하나 더 있었잖아요. 바로 요거. 요거는 색깔이 조금 다르죠?
달라요.
또 다른 반죽의 비밀을 풀어줄 사장님의 가루 포대. 요것은 바로
이건 감자 반죽. 감자 반죽? 네. 뜨거운 물로 반죽을 해서 쫀득쫀득하고 더 맛있고 찬물로 하면 이게 부서져서 안 돼요.
찰떡 같은 쫄깃함이 일품인 감자 반죽. 한 그릇 두 반죽.
어머.
이게 바로 전설의 비법.
소화가 잘 될 수밖에 없겠네요.
감자 반죽은 숙성 없이 수시로 만들어줘야 한다는데요. 수제비는 자고로 반죽을 손으로 떼야 제맛이죠. 30년 경력답게 노련합니다.
얘를 밑에서 받쳐주면서 이 손가락으로 같이 밀어서 떼는 거예요, 지금.
지금은 기계 반죽을 하지만 4년 전까진 직접 반죽을 했다는 주인장. 그래도 수제비 뜨는 것만큼은 남에게 맡기지 않는답니다.
이러면 수제죠.
처음부터 잘하셨어요? 처음부터 못했죠. 근데 이제 하다 보니까 아, 이렇게 하면은 이게 얇아지면서 밀어지는구나, 그걸 느꼈죠, 이제. 손이 다 망가졌잖아. 일을 많이 해서.
작은 손 안에 세월의 고단함이 담겨 있습니다.
어머님 손 보시면 속상하지 않아요?
속상하죠. 근데 어떻게 해. 대한민국 엄마들은 자식을 키우기 위해서는 다 해야 되는데.
손뿐만 아니라 온몸이 상해가면서도 수제비 반죽을 놓을 수 없었던 주인장. 지나온 세월이 감히 짐작조차 안 되는데요.
제재소를 했어요, 우리 남편이. 근데 이제 큰 회사에다 물건을 넣어가지고 거기서 부도를 맞는 바람에 애들 때문에 애들 공부 중단을 시킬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애들 공부시키려고 하자 해가지고 한 게 이제 지금에 이르렀는데요.
남편의 사업 실패로 한순간 가장이 된 주인장. 살 길이 까마득한 그때 떠오른 건 어릴 적 할머니의 수제비였답니다.
많이 버렸죠, 처음에는. 그러니까 내가 할 줄 모르니까 이렇게 해봐도 이 맛이 아니고 저렇게 해도 이 맛이 아니고 그래서 하여튼 시행착오가 많았었어요. 애들 때문에 여지껏 그 힘으로 버티고 살았어요.
시행착오 끝에 자신만의 특별한 수제비를 만들어냈고 손님들도 그 맛을 인정해주기 시작했답니다. 유난히 추웠던 시절 주인장에게 삶의 희망을 준 수제비 한 그릇. 주인장에겐 더없이 애틋한 음식이기에 손님들도 더 든든히 먹었으면 하는 바람이라고요.
중독성이에요, 중독성.
그리고 반죽에 이어 손님들을 사로잡은 또 하나의 비법은 바로 얼큰한 육수.
아우, 맛있어.
맛있게 매운맛에 너도 나도 빈 뚝배기 보여주는 건 기본.
야,
저절로 목 스트레칭까지 하게 만든다는 중독성 강한 맛.
얼큰? 네, 얼큰한데도 막 자극적이지 않은 맛?
어머니 옛날 그 끓여준 그 맛이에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은 오는 것 같아요.
눈이 번쩍 뜨인다는 빨간 맛의 비결은?
예쁜 색깔 보세요.
일단은 다시마 넣고 무도 넣어주세요. 대파 넣고 멸치 넣고 여기까지는 특별한 건 없어 보이는데?
멸치요.
오,
담근 거하고 안 담근 거하고 반씩 써요.
고춧가루와 소금은 넣지 않고 오직 채 거른 고추장만으로 매운맛을 낸다는 주인장. 여기에 직접 담근 된장으로 구수한 맛을 더해주는데요. 오라, 이거죠, 비법이!
방금 넣으신 거 이건 뭐예요?
자연조미료예요. 아, 조미료 안 써요. 이걸로 쓰면 돼요.
깊고 진한 맛을 위해 꼭 넣는다는 주인장표 비법 재료. 다시마, 북어채, 건새우, 멸치, 말린 홍합살 이렇게 5가지 재료를 갈아 깊은 맛을 낸다는데요.
야, 진짜
이것이 바로 말끔한 끝맛을 보장하는 육수의 비결.
그러니까 이걸 다 넣어서 맛있게 하니까 우리 집이 지금까지 30년 동안 이렇게 손님이 많죠.
맛의 보양까지 되겠네요.
오직 자연에서 나온 재료만으로 매일 아침 4시간 동안 끓여내는 것이 주인장의 철칙. 철벽 같은 철칙을 고수한 기본 육수에 주문 즉시 오만둥이와 부추, 바지락을 넣어 해산물 풍미까지 더해주면 쫄깃한 비법 수제비 반죽이 풍덩풍덩 물 만난 고기처럼 어우러지니 환상의 육수와 반죽의 하모니.
못 참겠습니다.
맛이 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지요. 한마디로 예술이라고요. 여기에 수제비와 꼭 함께 먹어야 하는 찰떡궁합 밑반찬이 있었으니 손님이 자랑하는 김치.
김치도 맛있어가지고 꼭 찍어 드셔야 돼요. 이 김치가 맛있고.
새빨간 수제비에 새빨간 김치, 빨간 맛 제대로네요. 하얀 백김치 올리면 담백 얼큰한 맛이 그만이라고요. 취향 따라 얹어 먹으면 그 맛은 2배.
가장 짱짱 김치 맛.
환상의 짝꿍인 것 같습니다. 둘도 없는 짝꿍인 것 같습니다.
수제비에 없어서는 안 된다는 빛나는 조연 김치. 하루만 지나도 아삭한 식감이 사라지기 때문에 매일매일 김치를 담근다는데요. 정성이 정말 대단하죠.
사서 쓰는 게 편하실 텐데.
근데 사서 쓰면은 맛이 없더라고요. 아침마다 한 번씩 버무려야 돼.
매일 아침 육수를 만드는 동안 버무리는 손맛김치. 주인장 손을 거치지 않는 게 없네요. 새콤달콤 아삭한 백김치도 일주일에 한 번씩 담가내는 것이 철칙이랍니다. 주인장표 손맛김치가 더해져 금상첨화. 취향대로 골라먹는 삼색수제비. 자꾸만 생각나는 전설의 맛 뒤엔 주인장의 끊임없는 노력과 정성이 있었군요.
정말 제 16년 인생 진짜 최고 최고 맛집인데 나중에 커서도 오고 싶으니까 꼭 오래오래 장사해주세요, 사장님.
와,
화이팅!
제가 열심히 지금 이 맛을 유지해서 제 힘 닿는 데까지 노력해서 손님들한테 제가 대접을 할게요.
멋집니다.
어제보다 오늘, 오늘보다 내일이 더 기대되는 전설의 맛. 100년 뒤에도 우리 곁에 있어주세요. 꼭이요.